저의 예원학교 그리고 줄리어드 프리컬리지 선배님이시기도 하시고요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파페라 테너 임형주 교수님과 듀엣을 해보고 싶었어요. 저의 데뷔 음반도 이끌어주시고 너무나 감사하고 또 영감을 주시는 분이신데요. 아름다운 두 곡을 함께 부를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가슴이 벅찹니다. Is why I fear. I hear nothing can help you my words. Will warm and calm you. Let me be your friend. Let daylight dry your tears. I fear we do.